지원이와 병관이 집안 치우기. 엄마, 친구 만나고 올게. 집 잘 보고 있어라. 엄마가 외출을 하셨습니다. 누나, 우리 알까기 하자. 그래, 바둑판 가져와. 병관이가 바둑판과 바둑알을 옮겨옵니다. 어? 조심해! 하는 지원이 소리와 함께 거실 바닥에 바둑알이 와르르 쏟아집니다. 바닥은 하얀 돌과 검은 돌이 섞여서 온통 바둑알 투성입니다. 야, 조심해야지. 이걸 어떻게 치우니? 지원이 말에 아랑곳하지 않고 병관이는 바둑알 고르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누나, 나중에 치우면 되잖아. 빨리 알까기 하자. 지원이도 좋은 바둑알을 골라서 둘이 함께 알까기를 합니다. 누나, 다른 놀이 하자. 내가 세계 일주 놀이 가져올게. 병관이는 자기 방으로 뛰어갑니다. 어딨지? 병관이는 뒤죽박죽 쌓여있는 상자들 가운데에서 세계 일주 놀이를 찾습니다. 와르르 다른 상자들이 무너지면서 온갖 장난감이 쏟아집니다. 여기 있다! 병관이는 세계 일주 놀이 상자를 들고 거실로 뛰어나갑니다. 세계 일주 놀이를 하고 있는데 띵동 하고 벨이 울립니다. 누구세요? 음, 피아노 선생님. 피아노 선생님이 오셨어요. 지원이와 병관이는 피아노 수업을 합니다. 잘 있어라. 다음 주에 또 보자. 피아노 수업이 끝나고 선생님이 가셨습니다. 지원이는 자기 방에 들어가서 숙제를 합니다. 병관이도 자기 방에서 블록 쌓기를 합니다. 누나, 배고프다. 토스트 먹자. 병관이 말에 지원이가 식빵을 꺼내 토스터에 넣습니다. 노릇하게 구워진 식빵에 지원이는 버터를, 병관이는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딸기잼을 바릅니다. 둘은 맛있게 토스트를 먹습니다. 토스트를 먹고 나니 때마침 엄마가 돌아오십니다. 어휴, 이게 뭐니? 사방 다 어질러 놓고. 엄마 저녁 준비하는 동안 다 치워라. 청소기 돌리게. 지원이는 바둑알을 통에 담습니다. 병관아, 같이 치우자. 나 블록 만들던 거 마저 해야 돼. 병관이는 얼른 자기 방으로 들어갑니다. 엄마, 병관이가 같이 안 치워요. 지원이가 엄마한테 이릅니다. 병관아, 누나하고 함께 치워야지. 저 블록 더 만들어야 해요. 그건 나중에 만들고 누나랑 먼저 거실 치워. 그럼 이거 이대로 놔둬도 돼요? 방도 청소기 돌려야 하니까 다음에 하고 치워라.
이거 다시 만들려면 힘든데 다 만들고 치울게요. 엄마 말 안 들을래? 빨리 치워! 그래도... 병관이는 끝내 만들던 블록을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 얘가 왜 이렇게 고집을 부려? 엄마 말 안 들을 거면 나가! 네? 엄마 말 안 듣고 네 고집대로 하려면 다른 데 가서 살아! 엄마 말씀에 병관이는 블록을 주섬주섬 챙깁니다. 병관이는 블록을 들고 나와서 엄마에게 묻습니다. 이거 가지고 가도 돼요? 병관이 행동에 엄마는 어이없는 표정을 지으십니다. 안녕히 계세요. 병관이는 엄마에게 인사를 하고 집을 나섭니다. 엄마는 하던 일을 멈추고 식탁 의자에 앉습니다. 엄마, 병관이 집 나갔어요? 어디로 갔어요? 나도 모르겠다. 어디로 갔는지. 제가 따라가 볼까요? 놔둬라. 가면 어딜 가겠니? 배고프면 들어오겠지. 엄마, 병관이 놀이터에 있어요. 베란다에서 내다보니 병관이는 놀이터에 앉아 있습니다. 얼마 뒤 띵동 하고 벨이 울립니다. 병관입니다. 왜 왔니? 오줌 마려워요. 병관이는 화장실에 갔다가 다시 나갑니다. 또 가려고? 네. 근데 엄마, 밥은 어떻게 해요? 집 나간 애가 무슨 밥이니? 네가 알아서 해야지. 그럼 물은 괜찮지요? 병관이는 물을 먹고 다시 나갑니다. 우와, 다 됐다. 마지막으로 깃발을 꽂자 멋진 해적선이 완성됐습니다. 그런데 벌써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병관이도 슬슬 배가 고파집니다. 아빠가 오실 때가 됐는데. 병관이는 목을 쭉 빼고 아파트 입구 쪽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아빠는 오시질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병관이는 퇴근하시는 슬기 아빠에게 인사를 합니다. 병관이 아빠 마중 나왔니? 네. 슬기 아빠는 병관이 머리를 한번 쓰다듬고 가십니다. 병관이도 슬기 아빠를 따라 발걸음을 집으로 옮깁니다. 띵동 하고 벨이 울립니다. 병관입니다. 아빠 언제 오세요? 오늘 모임 있어서 늦는다고 하셨다. 저녁은 언제 먹어요? 이제 먹을 거다. 지원아, 밥 먹자. 병관이는 현관에서 나가지 않고 서성이고 있습니다. 엄마하고 지원이는 병관이 보란 듯이 맛있게 저녁밥을 먹습니다. 병관이는 배가 고팠습니다.
엄마, 왜? 저 이제 블록 다 만들었어요. 방에다 가져놔도 돼요? 그래라. 엄마는 짧게 대답만 하십니다. 병관이는 방에 블록을 놓고 나왔습니다. 잠시 머뭇거리다가 병관이가 엄마에게 묻습니다. 엄마, 방 다 치우면 집에 들어와도 돼요? 그래. 엄마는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대답하시고 식사를 하십니다. 그런데요, 엄마, 밥 먹고 치우면 안 돼요? 배고파요. 식탁 위엔 이미 병관이 밥도 놓여 있습니다. 저녁밥을 맛있게 먹고 병관이는 방을 정리합니다. 엄마가 들어오셔서 정리하는 요령을 알려주십니다. 자주 갖고 노는 것은 꺼내기 쉬운 곳에, 자주 갖고 놀지 않는 것은 안쪽에, 그리고 이제는 안 갖고 노는 장난감은 상자에 담아 치우자고 하셨습니다. 어느 걸 치우지? 팔 떨어진 로봇, 고장난 포클레인, 부서진 자동차, 잘 갖고 놀지는 않지만 치워버리기는 아쉬운 장난감들. 상자에 넣었다 뺐다 쉽게 결정하기 어렵습니다. 끝.